인간답게 살고 싶다.
이동권 투쟁 그 의미에서 가장 이제 중요한데, 그랬을 때 이제 그런 투쟁 과정에서 뭐 저희가 정부에 이제 요구를 하면 뭐 보건복지부에 가면 이제 교통 이제 이런 문제들이니 건설교통부에 가서 얘기해라. 건설교통부에 가서 얘기하면 장애인 문제니 보건복지부에 가서 얘기해라. 뭐 이런 식의 대답들이었어요. 뭐 국무총리 면담을 요구하면 이제 소관부처 부처 면담을 먼저 하고 와라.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떠넘기기가 굉장히 이제 당연시 되는 이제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른 아침 중랑역. 나는 중랑역을 시작으로 종로까지 가는 과정에서 지하철과 버스 등을 휠체어로 직접 체험해보기로 했다. 우리 사회의 장애인 이동권은 얼마나 보장되고 있는 걸까? 아직도 여전히 올라가야 할 길은 많은데 단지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어디로 가야 되지? 장애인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승강장으로 올라간다. 지하철이 온다. 휠체어 타고 전철 타는 건 처음인데 내가 한번 타볼까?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아슬아슬하게 탔다. 후, 출발부터 이거 조금 불안하네.
내릴 때도 조심스럽게 내렸는데 이번엔 완전히 빠져버렸다. 주위 분들의 도움이 없었으면 큰일이 날 수 있는 상황이었다. 새로 생긴 전철역에 엘리베이터는 보이지 않았고 난 리프트를 이용해야만 했다. 잠시 후 공익요원의 도움으로 리프트를 탈 수가 있었는데 정말 타기 싫었지만 이것밖에는 달리 방법이 없으니 어쩔 수가 없었다. 세월아, 세월아, 언제쯤 이걸 다 올라가려는지. 그리고 이 음악은 왜 계속 흘러나오는 건? 완전히 시선 집중이다. 그나마 이러한 리프트도 전동 휠체어는 이용을 할 수가 없다고 한다. 이유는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서라나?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돌아다니지? 다행히 반대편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승강장으로 내려가자 차가 들어오고 있었다. 평소 환승 시간에 몇 배는 걸린 것 같다. 뭐야, 아까보다 더 멀잖아? 높이도 다르고. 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네. 탈까 말까 망설이고 있는데 다행히 주변 분들이 도와주셔서 간신히 차에 오를 수가 있었다. 내릴 때도 혼자서는 엄두도 못 내고 있는데 옆에 분들이 도와주셔서 무사히 목적지에 내릴 수가 있었다. 후, 벌써부터 진이 빠진다. 평소에는 이 길이 이렇게 멀게 느껴지지 않았는데. 위에 올라가서도 내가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을 찾을 수 없었고 결국엔 간이 출입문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그 간이 출입문도 열고 나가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았다. 문은 계속 닫히고 열고 닫고. 깜짝이야. 자, 어쨌든 이제 영화관으로 가보자. 이쪽인가? 아, 이쪽이구나. 뭐야, 또 계단이야? 그리 높지 않은 계단이었지만 휠체어 리프트가 고장난 상황에서 그 계단은 내게 너무나 높은 벽이었다. 영화 한번 보기도 쉽지 않구만.
전용석 있어요? 장애인 전용석이요?
잠시만요.
일반인이랑 같이, 네?
네, 확인 좀 해볼게요.
네.
잠시만요. 이거는 따로 전용석은 없으시고 통로 옆쪽 자리를 드릴 수 있으신지 괜찮으세요?
통로 옆에요?
예.
거기 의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고정해놓고 보는 건가요?
의자는 따로 따로 있으신데 통로 옆쪽에는 한 뒤쪽에 통로 옆에 손님들 왔다 갔다 안 하시니까 그쪽에 바로 앉으셔도 되실 것 같으세요.
예. 예. 근데 그 일반인 친구랑 같이 앉는데 같이
예, 그러니까 친구분이 옆자리에 통로 옆자리에 앉으시고 같이 앉으셔 보실 수도 있으실
있어요?
서울의 대표적인 극장임에도 불구하고 날 위해 마련된 자리는 하나도 없었고 결국 난 상영관 맨 앞 빈 공간에 휠체어를 고정한 채 영화를 관람해야 했다. 아, 목 땡겨. 영화 한번 보기도 쉽지 않구만.
그 누군가에 의해서 그냥 일방적인 어떤 결정을 당했던 이제 장애인들이 그들의 이제 스스로의 요구와 스스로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투쟁이라는 데 가장 이제 또 하나 이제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러한 이제 장애인의 삶, 그러니까 정말 집구석에 <laughs> 정말 처박혀서 뭐 TV 보고 밥 먹고 정도 말고는 이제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던 거죠. 나올 수가 없고 누구를 만날 수가 있나, 뭐 공부를 할 수가 있나. 인간으로서 정말 아주 기본적인 권리들조차 이제 차별당하고 배제당하는 구조에서 이제 살아왔던 사람들이 이제 비장애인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것들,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이런 이동의 문제나 뭐 학교를 가고 이런 아주 당연한 문제들이 장애인에게는 분명한 이제 차별의 문제이고, 그러한 차별의 문제들을 이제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사회 구조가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랬을 때 이제 그 버스를 점거했을 때 혹은 지하철을 점거했을 때 그 일반 시민들은 20분, 30분 혹은 뭐 1시간 정도 내가 좀 늦는 문제지만, 그렇다면 장애인이 이동하는 데 있어서는 그만큼 뭐 10년, 20년을 기다려도 그 어려운 문제거든요. 리프트를 타는데도 리프트가 올라가 있으면 띠리리 내려오는 시간 기다려야 되고, 그 띠리리 그 <laughs> 음악과 시선, 비장애인의 그 차별적인 시선을 받으면서 그 시간을 올라가야 되고, 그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영화가 끝난 후 이번엔 저상버스를 타기 위해 휠체어 바퀴를 또다시 굴렸다. 그나마 저상버스가 제일 잘 마련되어 있다는 종로. 버스를 기다리면서 얼마 전 인터넷 뉴스에 보도된 장애인이 탈 수 없는 저상버스란 기사가 생각이 났다. 10여 분 뒤 저상버스는 도착했고 우려했던 것과는 달리 무사히 탑승을 할 수가 있었다. 에? 근데 뭐가 이렇게 좁은 거야? 내부는 비록 좁았지만 운전기사 아저씨의 도움으로 안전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었고 목적지까지도 무사히 도착할 수가 있었다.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발판은 다시 내려왔고 직접 바깥에 나와 하차까지 도와주신 친절한 운전기사 아저씨. 걱정하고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저상버스 이용은 그리 많이 힘들지 않았다. 근데 대체 뭐가 문제라는 거지?
버스 도입과 관련해서 지금 현재 이제 전국의 버스가 이제 3만 대 정도가 되는데 그 이제 광역시 내지 이제 도 단위 중심으로 해서 저상버스가 2004년부터 도입이 되기 시작해서 2006년까지 도입 계획인 대수까지 합쳐도 그게 전체 3만 대 중에 2%가 안 돼요. 이 실제 이제 장애인에게 지금 현재 버스, 일반 버스는 아예 이제 휠체어 타신 분들이나 유모차 이렇게 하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게는 실제 이제 일반 버스가 분명히 이제 대중교통임에도 불구하고 대중교통이 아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저상버스라는 것이 도입이 되면서 이제 계단이 없는 버스가 도입이 되면서 이제 그 장애인도 탈 수 있는 유모차나 어르신도 이제 편리하게 탈 수 있는 버스가 이제 대중교통으로서 이제 도입이 되기 시작한 거죠. 정말 이 버스를 대중교통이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죠, 장애인에게. 이제 그런 문제들이 이 장애인의 이동의 문제에 있어서는 비장애인이 보기에는 요즘에 보니까 저상버스 이런 장애인들 다니기 되게 편리해졌네. 뭐 그냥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다니는 버스를 보면서. 근데 이제 그것이 실제 장애인의 삶에 있어서, 장애인의 이동의 문제에 있어서는 이제 대중교통으로서 그렇게 비장애인이 버스를 이용하는 것처럼 아주 일상적으로 대중교통으로서 이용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닌 거죠.
누구는 뺏고 누구는 잃는가. 험난한 삶은 꼭 그래야 하는가. 앞서서 산 자와 뒤처져 죽은 자, 그 모든 눈에는 숨가쁜 눈물이. 왜 이리 세상은 삭막해지는가. 아, 나는 오늘도 간절히 원나 아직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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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간절히 같이 해요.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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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오늘도 간절히 원나 아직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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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거리로 내몰린 수많은 사람과 오늘도 여전히 불안한 우리들, 모두들 제각기 제 길을 가지만 우린 아직 오늘도 간절히 원하지. 내 할 수 있을 때 일하는 세상, 내 일한 만큼만 갖는 세상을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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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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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는 오늘도 간절히 원나 아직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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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에에에.
그 이동권이라는 말이 처음에 나왔을 때 시민들은 누구 이름이라고 생각을 했죠. 이동권? 동권이가 누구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만큼 생소한 말이지만 장애인에겐 철저하게 지금까지 어느 법률에도 이동권이란 말은 없었어요. 비장애인들이 태어나서 살면서 이동권이라는 것이 굳이 필요치가 않았던 거죠. 누구나 집을 밖을 나가고 학교를 가고 노동을 하고 뭔가를 하고 싶을 때 이동하는 것이 당연한 권리였던 거고 그것이 당연한 권리라는 조차 말이 필요 없었던, 우리는 나는 이동할 권리가 있다 라는 말을 시작을 한 것이 2001년도였어요. 그때 저희가 이제 이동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회적인 차별을 받았고 그 사회적인 차별 때문에 그러한 이동할 권리가 없었고 이동하지 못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사회적인 차별을 받았던 것들을 사람들마다 그건 비장애인들에게 행복 추구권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행복 추구를 하려면 이동을 해야 뭘 행복을 추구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는 이동권이라는 말이 명시돼야 되겠다. 그래야만이 앞으로 이동하지 못해서 이동의 권리가 침해당함으로써 생기는 사회적인 차별과 나의 차별들이 사회적으로 일정 정도 보장받을 수 있겠다 라고 해서 교통약자를 위한 편의증진법 안에 이동권이란 말을 명시하도록 저희가 했어요.